와, 여기 야경 진짜 멋있겠다. 빨간색 관람차. 예쁘다.
더움.
이천, 삼천.
그거 안 들어가. 돈 모양이 안 맞는데? 그 이거 영상에 남, 남는 거 아니야? 기아 변속해?
고고.
쿠폰으로 미용품도 특가 혜택, 주변 역점 또는 스마트폰으로 간편 검색, 일 번에서 여권과 물품 제시 또는 귀국 후 인터넷 구매 가능. 특가 혜택 면세품 구매는 양
Is a nexus of specialty stores. Every visit promises a fresh revelation.
알려드릴게요. 우선 유카타에 팔을 넣어서 좌우 균등하게 입어주세요. 오른쪽 옷을 왼쪽 허리에 말아서 묶어주세요. 오른쪽 옷이 안 벗겨지게 유지해주시고 왼쪽 옷을 오른쪽 허리에 말아 묶어줍니다.
집이잖아.
완전, 완전 치킨이에요. 돈까츠.
네,
야, 이건 돈까츠.
음, 돈까스.
이거는 치즈카츠.
먹어.
어때?
아, 내가 생각했던 그런 맛이 아니야.
그냥 카레 맛인데?
응.
이거 약간 그, 그거 난다. 그
끝맛이
김선생 치킨 카레 맛 난다.
김선수 치킨 카레.
그 홈플러스에 있는 그 있잖아. 완전 가슴살.
음.
내 스타일이야 이거 완전.
아, 저 사람 토핑을 하나 올렸네.
아까 내가 토핑 추가하라 했잖아.
아까 뭔지 몰라갖고 내가.
뭐 올렸어?
뭐 치킨, 왕치킨 같은 거 하나 올려놨고.
괜찮아. 이게 아직 첫 개야.
응.
아직 우리에겐 여섯 개가 남아있어. 다이소. 일본 다이소. 어, 이거 그거야. 민티야. 그 내가 그때 자기 줬던 거 있지?
응.
어, 이거 메론 저기밖에 안 판다고 했는데 여기도 파네. 오사카밖에, 아, 저기 샵 삿포로밖에 안 판다고 했는데. 이런 개뻥.
맛에 소다. 어?
근데 뭔가 소다 같긴 해. 이거 하나 먹어보자.
어, 그래.
<laughs> 언제부터 <laughs> 반려용품에 펫 굿즈가 착한 애가 됐냐? <laughs> 아니, 너무 웃기네.
아니야, 이거 코피 났을 때 막는 거야.
아니, 그렇긴 한데 노즈 플러그라고 하니까 자기 코골이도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싶은 거지.
아, 내 노즈는 입으로 나오는 거다. 내 노즈는 입으로.
어, 진짜 사고 싶다.
그 앞쪽 다리 옆, 다리가 요건 것 같아. 그러니까 요 반대쪽이면은 더 가야 될 거야.
그래, 여기 돈키호테.
돈키호테 뭘 보면 알아?
간판. 그리고 제 위에 캐릭터 펭귄. 이거 관람차는 완전 허접한데.
마카오에 비하면은 허접하네.
간판 진짜 화려해 이거. 뭐 어떻게 이렇게 진짜 그림 이렇게 그리는 것도 신기하다.
되게 잘 그렸다.
진짜 잘 그렸어.
원래 여기 이렇게 돌면은 글리코상이랑 맞춰가지고 선을 그려놓은 데가 있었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지금 없어진 것 같아.
일본에서도 멈출 수 없는 수박.
걔를 검색해봐야 돼. 다들 이 시간대에 여기로 오는구나. 저분은 확실히 컴팩트한 걸 들고 다니시네. 위에 나올 것 같고. 응? 그냥 불이 있는 거네. 여기서
そういうこと。
여기 약간 이렇게 보는 느낌이구나. 동굴을 바깥에서 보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어, 이백팔십칠 미터. 육십칠. 와, 여기 야경 진짜 멋있겠다.
너무 무서워요.
<gasps> 진짜 멋있겠다. 와. 어깨 한번 들고 있을 수 있어? 오사카 마그넷.
어. 그거 여기서 사야 되나?
아니, 다른 데서 사야지.
또 관광지에 가 있을 거 아니야. 우리 오사카 성 가서 사자.
귀여워. 메론 소다.
나도 찍어볼게, 가서. 나.
뭐야?
아, 여기 삼백 미터인데 도쿄 스카이트리가 육백삼십사 미터야.
응. 두 배.
엄청 높겠다. 도쿄 조만간 갈 거니까.
보통 여, <laughs>
<laughs>
아,
Sorry.
야, 그, чек, по-моему, у тебя на видео. Вот что ли? Я хочу. 이고, 아고, 아이고.
타코야키 있어, 타코야키.
<laughs>
타코야키.
여기 회당 이천 원이야.
이천 원이야?
어.
이렇게 비싸. 예, 생맥주. 남아비루.
얘 이천 원.
도전. 요거. 하늘색. 아, 초록색인 것 같아. 아닌가?
아, 초록색이네.
아, 초록색이네. 아, 젠장. 아, 제일 안 예쁜 거 나왔어.
뜯지, 뜯지 마, 얘야. <laughs>
제일 안 예쁜 거 나왔어. 아, 이거.
아,
나 이거.
아깝다. 레벨 삼으로.
자, 시작! 화이팅!
어?
화이팅! <laughs> 칼피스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뭔가 있어 보인다. 술 같다, 술.
응.
그지?
막걸리 같은.
다 오코노미야끼. 양은 되게 많다.
응.
야끼소바, 교자. 오사카 성이에요. 어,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
아, 비야?
어.
땀인 줄 알았네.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외형 자체를 복원을 했다라는 느낌이면 우리나라는 약간 그 시대적인 걸 좀 하려고 했던 그런 어.
기법을 복원한 거지, 기법.
맞아?
잠깐만.
나를 찍어.
잠깐만. 아, 진짜.
절대 안 짜. Thank you. 니메데스. 이게
이게 사람 얼굴 같다고 해가지고.
돌 하나 껴놓고서 지금 이런 얘기하는 거야?
이걸, 차, 이걸 찾아봐야 돼, 우리.
알았어. 얘기해주겠지. 그 위치가 봐봐, 이거. 여기 스타트 하잖아. 자기는 오리는 안 찍어주나 봐.
우리 찍었어.
오리 찍고 있는 거 맞아?
우리 찍었어.
아, 여기, 여긴가, 요, 요 라인에 있겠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저, 아, 저거네.
어.
아,
Okay, look at where the walls intersect. Then bottom wall, the big rock to the right, two more rocks.
자기 표시해줘야 되겠다.
<laughs> 동그라미로 표시해줘.
Yeah. My neighbor has one that hangs pretty much only over my fence. His
드디어 찾았어, 복숭아물. 복숭아물 드디어 찾았어요. 빌딩이야, 여기가 스카이 우메다 빌딩.
거기 뭐 사람 다니는 길이 아닌가? 했다가 저기 밥 먹고 내려오면 돼.
전망대 갑시다.
이 정도면은 돈 안 내고 관람차 여기까지 타면 된 거 아닐까? 처음 하트 열 자물쇠가 있네.
사람이 바글바글. 음, 이런 것도 예쁘다. 콘 샐러드. 그냥 어딘가에 뿌려 먹어봐.
이건 뭐야? 단무? 빨간 관람차 저녁에 볼 거야? 그건 아니지. 저녁에 볼 거야. 이거 타도 돼?
어.
그럼 한 바퀴 돈 다음에 한 바퀴 돌아.
줄이 아예 없는데? 빨간색 관람차. 예쁘다. 우와.
최고점이에요, 최고점.
맛있게 먹겠습니다. 주유 패스로 도톤보리 리버크루즈 탑승권 교환.
はい、行ってきまーす。はい、大阪楽しんでますか？女性たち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私は案内人の伊藤。My name is 伊藤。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Thank you, thank you. やってきましょうか、皆さん。はい。Do you like たこ焼き？たこ焼き好き？ Do you like たこ焼き？ Oh, do you
우와, 달 것 같아. 우와. 우와.
약간 좀 비싼 감이 있어 보이다 싶어.
はい、さあ、こちらの綺麗なエリアは、あ、
돈 벌어먹, 돈 벌기 힘들다.
아, 돈 벌어먹기 힘들다.
드디어 먹는다, 당고. 맛만 보겠습니다. 길바닥 브릴레 먹방. <laughs> 음.
누룽지 백숙 딱 먹을 때 요, 요 느낌이 시작인 것 같아요.
<laughs> 누룽지 백숙.
어어.
이런 거에 오천 원을 쓴다. 어우, 낭비 낭비.
근데 귀여운데? 이거, 이거 이어폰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 그지? 이런 거 좋아.
응?
이런 거 좋아. 오백 원 하나 넣어도 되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 어, 자, 두 번째 돈 낭비 보시겠습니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다섯 개 나와.
열심히 피땀 흘려가지고 낭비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남편은 그 더운 날 사십 도가 넘는 그날 철골 위에서 그렇게 고생을 해갖고 돈을 벌었지만,
어, 이거다, 이거.
그러니까 와이프는 욕을 하면서 탕진찜을 <laughs> 하고 있어요. 어? 요거, 요거랍니다. 요거. 이게 하나에 오천 원입니다.
오백 엔. 오천 원이라고 하지만 오백 엔이라고.
오, 그러니까 오천 원입니다. <laughs>
오백 엔. 어, 이, 이 퀄리티 있어, 근데.
잠, 그러니까 잠깐 사이에 만 원 쓰신 거 보신 거예요.
되게 퀄리티 있지 않아? 오케이, 좋았어. 이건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 애, 애써 밝은 척, 어? 애써 잘 뽑은 척 합니다. 이거, 어.
오케이, 이거. 쓸만하지 않을까?
장모님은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스타벅스를 가시, 못 가고 이제 백다방 가시는데, 이 딸내미는 이런 데서 가볍게 사천 원, 가볍게 오천 원, 가볍게 오천 원을 씀으로써 탕진잼. 자, 이겼는데 이제. 자, 이- 아, 허리 아파. 등골 브레이크. 어우, 내일 모레 또 가서 일, 또 나 또 내일 가서 돈 벌어야 돼.
나 이거 갖고 싶어, 파란색.
자, 어떤 쓰레기, 어떤 쓰레기가 뽑혔을까요?
아, 핑크 이거 나네? 아, 이것도 나쁘지 않다. 쓸만하다, 그래도.
어떤 용도로?
파우치. 뭐든 담아, 뭐든 담으면 되잖아.
그 다이소에서는 천 원이면 다 살 거지.
오사카 마지막 만찬. 한결같은 돈가스 사랑. <laughs> 기본 우동. 간다. 우리의 여행은 끝났다.
내 죽음.
<laughs> 화이팅.